이거 우리 이, 이마성 원장님이 뭐 보충 설명하실 거 있습니까?
네, 사실은 이제 그 너무 황, 황 우리 박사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,
네.
네.
해주셨는데 그럼 안 해도 되잖아요.
예, 근데 굳이 조금 추가를 하자면,
아, 중요하네요.
네네네. 아, 그래요?
예, 왜냐하면 저희 그 우리 아무래도 시청하시는 우리 프로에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나이 드신 분이 많으시니까 사실은 지금 이제 사십 대, 오십 대 이상 되시는 분이 하고자 한다면 사실은 이제 유산소 운동 말씀하셨는데 어르신들 보면 운동 열심히 한대요.
음. 네.
음.
물어보면 걷는데요. 천천히 한 시간, 두 시간을.
어, 어.
그거보다는
아,
음.
약간 숨찰 정도로 해서 십오 분, 이십 분 뛰는 게 훨씬 몸에 도움이 좋거든요.
어. 아.
그러니까 시간 낭비, 그러니까 좀 천천히 걷는 것만 하지 마시고
네.
어.
어느 정도 그 관절 좀 받쳐주신다고 하시면 약간 뛰시는 형태로 심장 움직이게 하시는 것이 정말 진짜 제대로 된 유산소니까
어, 어.
음.
어.
권해드리고요.
어, 조금 빨리 그 걷는 거죠? 그러니까 좀 뛰는 거 빨리 뛰.
빨리 걷거나 조금 뭐 약간,
숨이 약간 찰
숨차게.
약간 찰 정도로.
정도로?
숨찰 정도로. 어, 숨찰 정도로.
네네, 그 정도가 가장 필요하고요.
네.
그 다음에 근력 운동을 하기가 하면 좋은데
음.
네.
혹시 그게 너무 힘들 정도의 수준에 있는 몸 상태라고 하시면
네.
네.
약간 뛰신 다음에 근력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스트레칭을 하시면, 예,
어. 아, 이거 중요해요.
아,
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것만 너무 신경 쓰라고 하지 마시고
스트레칭도 꼭 해줘요.
네.
어.
몸이 너무 안 되시는 분들은 스트레칭을 제대로 몸을 늘려주시면 그것도 정말 오히려 반대급부로 근육의 어떤 향상에 도움이 되거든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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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그러니까 뭔가를 더 내가 안 되는데도 더 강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더 뛰는 형태, 그리고 약간 좀 더 몸을 늘려주는 형태.
어. 음. 스트레칭.
네, 그거 조금 한마디 더 보충해 드렸습니다.
음. 아유, 좋은
고맙습니다.
네.
얘기입니다.